안녕하세요. 꼼꼼하고 빠른 중개로 소문난 꼼꼼부동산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오늘은 정말 특별한 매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넓은 정원이 펼쳐져 있고 산속에 위치하여 공기 맑고 산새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솔나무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는 곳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곳에 위치하며 한 집 한 집 어느덧 열 가구 정도의 아담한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이었는데요. 아담한 크기의 전원주택으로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었습니다. 내외부, 주변 시세와 장단점까지 빠짐없이 준비했으니 오늘 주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준비한 모든 정보 남김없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예쁜 주택이 있다고 해서 먼 길 달려왔는데요. 영상 하단에 엄지척 한번 부탁드려 봅니다. 차량 진입이 가능한 양쪽으로 열리는 커다란 철제와 목재로 만들어진 대문이었는데요. 대문을 들어서니 넓은 정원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거주하지 않고 가끔 오가는 세컨하우스 별장 형식으로 활용하고 계셨습니다. 외부 또는 이곳에 주차도 가능한 모습으로 일부는 텃밭으로 활용한다면 자급자족이 가능할 정도의 넓은 크기의 마당이었는데요. 텐트, 카라반 등 정박도 가능해 보이며 아이들이 있다면 물놀이 시설 설치도 가능한 넓은 크기로 잔디밭이 있기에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좋았어요. 댕댕이가 있다면 강아지들도 마음껏 뛰놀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는 소유자분께서 가끔 오가는 공실주택으로 잔디 상태를 보시면 최근 관리가 소홀한 모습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옆 주택처럼 조금만 관리한다면 너무나도 예쁜 주택이 될 것 같았습니다. 자연석 옹벽과 돌계단이 있으며 주차장보다는 이 미터 정도 높은 위치에 주택이 있었는데요. 가장 앞에 위치하며 막힘없는 전망으로 시원한 바람, 통풍이 잘 됐으며 계단 형식의 필지로 주택이 가장 높기에 일조량도 좋고 조망도 좋았습니다. 앞으로는 주택이 없어서 개인 프라이버시 침해 걱정도 없어 보였는데요. 열 가구 정도 되는 아담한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으로 청곡리 별마을 초입에 위치한 복층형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가까이에 높은 산에서 흘러내리는 용골 계곡이 있었는데요. 여름이면 발 담그는 물놀이도 가능해 보였으며 주변을 보시면 아주 가까이에 글램핑장이 있는 모습으로 그만큼 공기 좋고 물이 깨끗할 듯 보였습니다.
주택 외부, 내부 확인해보면 현관 앞으로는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망인데요. 막힘없죠? 잔디 정원, 넓은 주차장 공간에 정원이 보이는데요. 놀고 있는 땅을 보니 텃밭으로 꾸미고 싶은 마음에 손이 근질근질해집니다. 왼쪽 경계는 특별한 담이 없는 임야와 연결되어 있으며 외부 수도, 부엌과 연결된 다용도실이 보이고요. 뒤로는 보일러실이 있으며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주택 뒤편인데요. 뒷필지가 삼 미터 정도 높았으며 자연석 옹벽으로 경계가 나눠져 있지만 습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주택 뒤편에도 외부 수도가 하나 설치되어 있죠. 물은 상수도가 들어와 있으며 주택 오른편으로도 외부 수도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으로 수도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옆집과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모습으로 울타리 등 특별한 경계가 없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주택 내부를 보시면 현관인데요. 깔끔하죠? 넓은 거실이 특징이었는데요. 황토 벽돌과 편백나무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며 거실 천장은 한옥 지붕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보였습니다. 큰 방인데요. 남향과 서향으로 창문이 있었으며 방을 들어서니 느껴지는 편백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큰 방에는 화장실도 있었는데요. 깔끔하죠? 거실과 연결된 화장실도 있었는데요. 화장실은 모두 깔끔한 모습이며 총 화장실은 두 개로 보였습니다. 부엌인데요. 길다란 모습의 화이트색 싱크대 구조로 공간 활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 층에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었으며 물이 새거나 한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특이하게 외부와 연결된 다용도실 공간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거실 창이 크죠? 거실에서 바라보는 외부 전경입니다. 원목으로 된 복층 계단인데요. 이 층은 방으로도 사용도 가능하겠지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또는 개인 작업실로 사용하면 좋을 듯해 보였습니다. 방향을 보시면 거실 기준 남향인데요. 남향주택의 장점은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들어와서 겨울에도 따뜻하고 채광이 좋아 실내가 밝겠으며 특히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이일로 구 년 정도 된 건물로 보였는데요. 연면적 사십사 점 이 평, 주용도 단독주택, 주 구조는 벽돌 구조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및 용적률에 있어서 추가적인 건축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엘피지 상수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일 층에 방이 두 개, 거실 겸 부엌, 욕실이 두 개가 있으며 복층형 구조로 이 층에 문이 없는 개방형 방이 한 개 있었습니다. 복층형 구조의 장점은 공간 활용도가 높고 일 층과 이 층을 용도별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가족이 많으시거나 손님이 자주 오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구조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단점들도 있었는데요. 첫 번째, 현재 관리가 소홀해서 잔디나 외부 정리가 필요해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만 손보시면 금세 해결될 문제로 보여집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어서 도시가스에 비해 난방비가 다소 부담될 수 있겠습니다. 전원주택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세 번째, 주택 앞으로 버스 정류장은 있지만 대중교통이 제한적이어서 자가용은 필수가 되겠는데요. 시골 지역이다 보니 버스 운행 횟수가 적어서 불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생활 편의시설까지는 다소 거리가 있어서 장보기나 병원 이용 등이 불편할 수 있겠는데요. 평소 지병이 있으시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이라면 신중하게 고려하셔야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군청, 버스터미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읍내까지는 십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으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섯째, 겨울철 제설이나 여름철 벌레, 습도 등 전원생활 특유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도시생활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적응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위치 및 가격 확인해보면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청곡리에 위치하며 매매가격 확인해보면 소유자분께서는 이억 사천만 원을 원하시는데요. 오늘 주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꼼꼼부동산에서 책임지고 가격 조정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이 층 단독주택으로 일 층 백십삼 점 사사 제곱미터 약 삼십사 평, 이 층 삼십이 점 육팔 제곱미터 약 열 평입니다. 대지 면적은 총 팔백칠십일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삼 평인데요. 필지 확인해보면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으며 청곡리 사백십 번지 백 평, 청곡리 사백십 다시 육 번지 백삼 평, 청곡리 사백십사 다시 일 번지 육십 평, 총 약 이백육십삼 평입니다. 앞 입구 부분은 모두 군유지 도로, 지목으로 도로와 잘 접하고 있기에 도로 사용으로 인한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현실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였는데요. 무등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서 등산이나 트레킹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조건이며 공기가 정말 맑고 조용해서 힐링하기에는 최고의 환경입니다.
복잡한 도시생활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요. 좀 더 정확한 위치 확인해 보면 광주광역시까지는 삼십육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으로 오십 분 소요되겠으며 대구광역시까지는 이백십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으로 세 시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까지는 삼백이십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으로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말 별장 세컨하우스로 활용한다면 접근성 있어서 신중함은 필요해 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상세 정보 확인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빠른 중개로 소문난 꼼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